What's up? 난 캡 가쿠메이, 보틀맨의 모든 것을 아는 사나이.
V V V V.
자, 이번에 리뷰해볼 갓 보틀맨 피규어는요, 바로 스프라이트닝 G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프라이트닝 G는 멀티 타입의 갓 보틀맨 피규어로 시실의 온 디엑스의 베이스로 야광의 네온 그린 느낌 나는 clear 컬러의 매거진 유닛과 롱 배럴 유닛 표준 장비! 갓 커펫 멀디의 모습은 그대로 컬러와 트리거만은 완전 다르죠. 그리고 머리 위에 headcap은 스프라이트닝 G 마크가 쫙! 별의 힘이 깃든 디엑스 주얼 스피릿 스프라이트닝, 스타리 레몬 라임 소다의 힘이 깃든 갓커펫 멀리 스타 플래티넘, 두 대가 하나로 멀티 타입 바돌먼 피규어 스프라이트닝 G 강림! 갓캡 레이저 캡은 자외선이나 직사광선을 쬐어 불 끄면 스스로 빛을 내는 신기한 갓캡이 레이저 캡이죠. 스프라이트닝 롱 배럴 유닛으로 궤도를 보정! 초정도 인생 직진을! 스프라이트닝 매거진 유닛으로 두세 발 연속 발사를! 게다가 별매 갓캡 시리즈의 바돌먼 피규어의 갓코펫과의 연동도 가능했습니다. 어머, customize도 되네요. 그러나 단점은 오직 하나. 노려서 쏠 땐 좌우로 자꾸 꺾이는 현상이 발견했습니다. 이럴 땐 힘차게 일직선으로 인생 직진을 하기 위해선 청난 개선이 필요할 때입니다. 이해가 되셨더라도 좋아요를 눌러줍시다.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리고 댓글도 건전한 댓글을 작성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새로운 빠덜먼 피규어가 될지 주목됩니다. 다음 리뷰 때 봐요. 가캡 하면 빠덜먼 you can!